숨막히는 정적이 가득한 회의실, 모두의 눈이 한 사람에게 꽂혀 있었습니다. 투자사 대표석에 앉아있던 인물이 천천히 고개를 들자 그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는데요. 강렬한 조명 아래 드러난 얼굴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정윤희였던 겁니다. 황기찬의 눈빛이 흔들렸고 입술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토록 자신감 있게 준비한 자리가 하루아침에 함정으로 뒤바뀐 듯한 순간이었죠. 임원들 사이에서는 놀라움의 탄식이 터져 나왔고 어떤 이는 손으로 입을 가리며 숨을 삼켰습니다. 윤희의 등장은 단순한 뜻밖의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악착같이 가족을 지켜낸 여인이 이제는 투자사의 대표로 기찬 앞에 선 것이었으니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김도윤과 정호성은 보험 사기꾼 김미경을 찾아내어 노숙자가 과거 남편의 보험금을 가로챈 진실을 확인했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추악한 욕망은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한편 강재인은 두 사람의 도움으로 납치된 어머니 최자영을 구해냈지만 자영의 입에서 나온 증언은 더욱 충격적이었죠. 바로 납치 현장에서 강세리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재인은 눈앞이 캄캄해졌고 세리에 대한 믿음의 끈마저 완전히 잘려나가는 듯 했는데요. 그 와중에도 세리는 욕망을 감추지 못하고 황기찬을 향한 뒤틀린 애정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기찬은 오히려 강재인의 편을 들며 세리와 정면으로 충돌했죠. 이 모든 소용돌이 속에서 기찬은 디에이치홀딩스의 불법 정황을 파악하며 투자 계약 파기를 선언했고 새로운 투자사를 초청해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마주친 인물이 다름 아닌 정윤희였던 겁니다. 황기찬은 눈을 크게 치켜뜨며 낮게 읊조렸습니다. 정 사장. 아니, 정윤희 씨가 왜 여기 있는 거지? 그의 목소리는 분명 낮았지만 회의실 안에 있던 모두가 들을 만큼 날카로웠습니다. 의자에서 몸을 움찔 일으킨 이사 한 명은 서류를 떨어뜨리며 눈을 크게 떴고 다른 임원들은 서로를 힐끗거리며 기류를 살폈습니다. 마치 누구도 예상치 못한 폭풍이 몰아친 것처럼 공기는 묵직한 긴장으로 눌려 있었습니다. 윤희는 단정한 정장을 입고 있었고 단호하면서도 담담한 미소를 지은 채 기찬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치킨 가게 사장이 아니라 투자사 대표로 당신 앞에 섰습니다. 기찬 씨, 세상은 참 아이러니하네요. 내 아들의 앞길을 막으려던 사람이 결국 내게 앞길을 막히게 될 줄이야. 그 말은 단순한 사실 전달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십 년간 눌려왔던 분노와 억울함이 섞여 있었고 동시에 살아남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냉철한 자신감이 묻어났습니다. 윤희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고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준비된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순간 회의실 안 공기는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누군가는 땀을 훔쳤고 또 다른 누군가는 고개를 떨군 채 한숨을 몰래 내쉬었습니다. 투자사 관계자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숨을 죽였고 수십 개의 눈동자가 기찬을 향해 꽂혔습니다. 그는 입술을 깨물며 의자에 등을 기대려 했지만 등받이가 더 이상 버팀목이 되어주지 않는 듯 허공에서 흔들렸습니다. 그토록 자신만만하게 준비했던 자리였는데 윤희의 등장은 기찬의 발밑을 송두리째 파내린 셈이었죠. 그의 손끝은 서류를 꽉 쥔 채 덜덜 떨리고 있었고 안도의 미소는커녕 억지로라도 표정을 유지하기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윤희가 가져온 계약서에는 이미 다수 기업들과의 협력 조항이 명확히 적혀 있었고 단순한 제안서가 아닌 수많은 서명이 찍힌 확실한 서류였습니다. 이사회는 더 이상 기찬의 말만 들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와이엘그룹은 이제 그 선택을 받아야 할 입장이 된 겁니다. 강미란은 무거운 침묵 속에서 윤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한때는 치킨 가게를 운영하던 서민 여성이 이렇게 당당하게 대기업 투자사 대표로 나타났다는 사실은 그에게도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그녀의 눈빛 속에서 진심을 읽어낼 수 있었죠. 반면 기찬의 얼굴은 분노와 불안이 교차하며 붉어졌다가 창백해지기를 반복했습니다. 그에게 정윤희의 존재는 단순한 변수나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발목을 잡을 돌덩이이자 언제든 자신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협이었으니까요. 그 시각 강재인은 자영과 함께 집으로 돌아와 겨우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부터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의 얼굴만 바라봤습니다. 자영은 여전히 납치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듯 얼굴이 창백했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그녀는 거실 소파에 몸을 가만히 내려앉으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제인아, 엄마 목소리를 들었잖아. 분명히 세리였어. 그 애가 거기 있었던 게 맞아. 제인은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을 크게 뜨며 손가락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얘진 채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세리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우린 한때 친구였잖아. 내가 가진 걸 다 부러워한 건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 대체 뭘 더 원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냐고. 자영은 눈빛을 굳히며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잡힌 제인의 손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창문 틈새로 스며든 서늘한 바람이 거실을 가로지르며 두 모녀의 어깨를 스치고 지나갔고 그 바람 속에 남겨진 긴장감은 제인의 가슴을 무겁게 파고들었습니다. 제인은 눈을 감았다 뜨기를 반복하며 괴로운 목소리로 속삭였죠. 혹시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엄마 내가 잘못 살아온 걸까?
왜 이렇게 모든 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지? 자영은 곧바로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제인아, 잘못은 내가 아니라 세리야. 그 아이는 예전부터 내가 가진 걸 욕심냈고 끝내 그 욕망을 멈추지 못한 거야. 내 탓으로 돌리지 마. 절대로 흔들리지 마라. 제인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 속에는 여전히 깊은 혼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슴 속에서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막막한 두려움이 동시에 소용돌이치고 있었죠. 한때 가장 가까웠던 사람의 목소리가 어머니를 위협하는 현장에서 들려왔다는 사실은 쉽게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되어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먹먹한 울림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한편 민주는 따로 진행하던 조사를 마치고 도윤을 불러냈습니다. 책상 위에는 두꺼운 파일이 겹겹이 쌓여 있었고 민준의 얼굴에는 묵직한 결의가 드러나 있었습니다. 도윤아, 이건 충격적인 자료야. 내가 직접 확인해봐라. 세리 그녀가 해외에서 캐서린이라는 신분으로 활동한 기록이 있어. 단순한 위장이 아니라 몇 년간 치밀하게 준비된 삶이었더라. 해외 기업과 접촉했고 일부는 불법 계좌 거래까지도 연결돼 있어. 도윤은 눈을 크게 뜨며 서류를 뒤적이다가 믿기지 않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며 페이지가 덜컥덜컥 넘어갔습니다. 아저씨, 이건 단순한 질투나 개인적인 감정 문제가 아니네요. 세리는 우리 모두를 속이고 있었던 겁니다. 한 사람의 집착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움직인 흔적이 있어요. 민주는 굳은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처음엔 나도 단순한 집착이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이건 단순히 제인을 괴롭히는 수준이 아니야. 와이엘그룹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음모야. 세리 뒤에는 반드시 누군가가 있어. 이제 강세리는 단순히 제인의 고교 동창으로서 질투에 사로잡힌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자는 국내를 넘어 해외로까지 뻗어 있었고 와이엘그룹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음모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던 겁니다. 도윤의 눈빛은 차갑게 굳어갔고 그의 호흡은 점점 가빠졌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싸움에서 물러설 수 없음을 절감한 순간이었죠. 강세리는 자신의 이중 신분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알 리 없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걸 통제하고 있다는 착각 속에 자신감은 더욱 커져만 갔죠. 그녀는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노숙자를 찾아갔습니다. 금박이 들어간 옷을 걸친 노숙자는 언제나처럼 화려한 액세서리를 주렁주렁 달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 최근 몰려드는 빚 독촉과 기만의 잇단 투자 실패가 그녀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던 겁니다.
세리는 의도적으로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늘 자랑만 하시던 그 황기찬 정말 잘 아세요? 그 사람 뒤에 어떤 진실이 숨어 있는지 혹시 한 번이라도 의심해 보셨어요? 저만 알고 있는 이야기를 세상에 터뜨려 드릴까요? 노숙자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부채를 덜컥 떨어뜨리며 당황한 눈빛으로 세리를 바라봤습니다. 세리야, 그게 무슨 소리냐? 우리 기찬이가 뭐가 어쨌다고 그래. 기찬이는 검사까지 했던 애야. 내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냐? 하지만 세리의 눈빛은 불길처럼 번뜩이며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입꼬리를 천천히 올린 채 비웃듯 말했죠. 어머니, 세상이 아는 기찬 씨와 제가 아는 기찬 씨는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겉으론 충직한 신사 같지만 그 안엔 누구도 모르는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이제 곧 모든 게 드러나게 될 겁니다. 노숙자의 얼굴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억지로 허세를 부리려 했지만 떨리는 손끝과 눈동자는 이미 불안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내가 무슨 헛소리를 해도 난 안 믿어. 우리 기찬이는 절대 그럴 리 없어. 내가 괜히 헛된 소문을 퍼뜨리려는 거지. 세리는 짧게 웃더니 고개를 가볍게 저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카롭게 방 안을 파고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헛소문은 곧 사실이 될 겁니다. 준비하세요. 지금의 황기찬을 지켜보는 눈은 저 하나가 아니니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위험한 결의가 묻어 있었고 방 안 가득 흐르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노숙자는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온몸이 굳어버린 채 세리의 뒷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마치 곧 닥쳐올 폭풍의 전조를 직감한 사람처럼요. 다음 날 강미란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와이엘그룹 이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이사회실 문을 열자마자 들려오는 술렁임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새 투자사 대표가 직접 나섰다는 소식은 이미 퍼져 있었고 사람들의 시선은 단번에 그 중심에 선 정윤희에게 쏠렸습니다. 깔끔한 네이비 정장 차림의 윤희는 고개를 당당히 들고 서류를 내려놓으며 차분히 자리에 앉았죠. 순간 미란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누구보다 윤희의 과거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아이 둘을 키우며 치킨 가게에서 몸을 혹사시키던 그 여인, 누구보다 꿋꿋했지만 동시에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던 그녀가 지금은 수십억 규모의 자금을 움직이는 투자사 대표로 이 자리에 선 것이었습니다. 자영은 무의식적으로 손끝을 움켜쥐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윤희 씨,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미란은 회의실을 둘러보다가 의도적으로 기찬의 얼굴을 바라본 후 깊은 호흡을 고르고 중저음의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정직한 투자를 원한다. 불법과 야욕에 흔들리지 않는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이다. 그의 말은 단순한 원칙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기찬을 향한 명백한 경고였고 이사회 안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는 선언이었습니다. 임원들은 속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의 표정을 지었지만 동시에 서로의 눈빛 속에는 긴장과 기대가 교차했습니다. 누가 앞으로 살아남을지, 이제부터 진짜 힘의 판도가 갈리리라는 걸 예감한 겁니다. 집으로 돌아온 황기찬은 무겁게 문을 닫으며 숨을 거칠게 몰아쉬었습니다. 안락한 거실이 그날따라 낯설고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잔을 집어들었다가 그대로 식탁 위에 던지듯 내려놓으며 분노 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정윤희, 내가 감히 내 앞에 이렇게 서다니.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걸 무너뜨리겠다는 거냐. 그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달아올랐다가 곧 창백해졌습니다. 무릎 위에 올린 손은 파르르 떨렸고 눈동자는 점점 흐려졌습니다. 억눌린 두려움이 치밀어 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거울 속 자기 얼굴을 마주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하지만 두고 봐. 와이엘그룹은 결국 내가 손에 넣을 거야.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설령 내가 나타났다 해도. 그러나 기찬은 스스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윤희가 가진 힘은 단순한 개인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 뒤에는 이미 촘촘하게 얽힌 인맥과 자료, 그리고 숨겨왔던 진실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자신을 무너뜨릴 수 있는 폭탄처럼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낀 순간 그의 심장은 한없이 조여들었고 불안은 깊은 그림자처럼 그의 집 안 구석구석에 드리워졌습니다. 한편 강미란은 언론과의 인터뷰에 단호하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연이어 터지는 가운데 그녀는 고개를 곧게 들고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목소리는 흔들림 없었고 단호했습니다. 강세리 씨는 제 조카의 자리를 훔친 불륜녀입니다. 이제 그 진실이 드러나야 합니다. 와이엘그룹은 더 이상 거짓과 욕망으로 물들 수 없습니다. 그 한마디가 보도되자 인터넷 기사와 방송 뉴스는 연일 세리의 이름으로 도배되었고 댓글창은 분노와 비난으로 가득 찼습니다. 회사 주변에는 세리의 해명을 요구하는 시위대까지 몰려들었죠. 한때 화려했던 그녀의 이미지는 추락했고 강세리는 핏발 선 눈으로 화면을 꺼버리며 이를 갈았습니다. 강미란, 그 여자가 날 이렇게까지 무너뜨리려는 거야? 감히 날 불륜녀라고? 좋아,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
하지만 그녀의 분노는 곧 다른 방향으로 치달았습니다. 민준의 조사가 본격적으로 언론에 흘러나오면서 캐서린이라는 이름이 세상에 드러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해외 자금 세탁 의혹, 기업 기밀 유출 정황, 세리의 이중 신분은 단순히 한 가정을 무너뜨린 욕망의 화신이 아니라 국제적 범죄의 그림자로까지 이어지고 있었죠. 그 소식이 전해지자 황기찬은 충격으로 몸을 가누지 못했습니다. 술잔을 부딪히듯 내려놓으며 허공을 바라본 채 중얼거렸습니다. 세리, 내가 이런 짓을 했다니 결국 내가 너 때문에 끝장나는구나. 내가 원한 건 와이엘그룹이지. 내가 흘린 피비린내가 아니라고. 그러나 세리는 오히려 비웃으며 한 걸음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눈빛은 광기에 가까웠습니다. 기찬 씨, 날 버린 게 누군데요? 내가 이렇게라도 버티는 이유는 오직 당신 때문이에요. 당신이 내 전부였는데 당신이 날 내친 순간 난 이미 이 길을 선택한 거예요. 기찬은 차갑게 고개를 저었지만 그 눈빛 속에는 분노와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세리가 만들어낸 그림자가 이제 그의 미래를 삼켜버릴 듯 짙게 드리워지고 있었죠. 정윤희는 홀로 사무실 창가에 서서 반짝이는 도시 야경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고 사진 속엔 세상 떠난 남편의 웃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윤희는 눈을 감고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남편의 억울한 죽음을 이렇게라도 밝혀내야 해. 우리 가족의 피눈물이 헛되지 않게 해야지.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그 눈빛은 단단했고 그녀의 등 뒤로는 알 수 없는 어둠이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운이 감돌았고 보는 이들의 심장을 서늘하게 만들었죠. 과연 윤희가 드러낼 진실은 어디까지일까요? 그리고 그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누가 웃고 누가 무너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드라마 여왕의 집에 더 강렬한 전개가 이어질 예정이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이야기가 더 단단해집니다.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